신장에 뭉치가 있는 거를 좀 뽑아내야 되는데 아직은 그 부분을 내가 뽑아내고 있고,
예. 그런 신부전 가는 건 언제 있었습니까? 한, 몇 오래됐어요.
어, 오래됐어요.
한 몇 년 되셨습니까?
예, 예, 몇 년 됐습니다.
그, 시, 그러면 신장 쪽으로 사회를 많이 하셨어요.
예, 신- 처음에는 신장만 했죠.
아, 신장에만 집중적으로 좀 하셨네요.
예.
그리고 신, 신부전에 대해서 완치됐다는 어떤 그런 진단을 받았습니까?
진단은 의사도 그 완치 진단을 안 내줍니다.
아, 아, 완치됐다는 진단을 안 내주고, 아,
아, 아, 그 사람들 전혀 안 주고, 내가 이제 크리아트 기능을 보고 혈액 검사를 하면은 크리아트 그 기능이 있으니까, 예, 거기에 그 기능 그거 보고, 아, 정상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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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 <laughs> 말씀, 그런 말씀이죠. 예. 의사가 그렇습니다. <laughs>
예, 그런데 이걸 내가 이쪽에 가도 위험하고 밑에 내려와도 위험한데 여기서 딱 중간치가 어디다.
예, 예,
그걸 딱 보니까, 이제, 아, 내 몸이 이제 정상으로 돌아온다.
예.
이게 내 내 나이에는 이제 뭐 영 점대까지 떨어지기 힘들다 하는데 거기만 계속하면 영 점대는 내가 떨을 수 있는데도 굳이 가랄 필요는 없고 이래서 안 해.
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 그렇습니다. 정상으로 돌아온 거 그게 이제 <laughs> 치료가 된 거죠. 예.
예, 그걸 안 하고 있다가 예.
그러면, 그럼 초기에 신, 신부전증이라고 의사가 그렇게 명칭을 썼습니까?
아, 신부전지 그러니까 이제 뭐, 어, 그 신부전인데 그거를 뭐냐면은 의학 전, 전문 용어로는 뭐 저 뭐, 그 뭐라더라?
신부전증이라고. 예, 예, 예.
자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
뭐 사구체 무슨 뭐 그런 말도 하고 있어요.
그 예, 예, 사구체 신념이 뭐 이래갖고 그게 나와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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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사구체 신염, 예, 예,
예, 예, 그렇게 이제 나오더라고. 이제 그래 하는데, 그 처음에는 뭐, 아이고, 됐습니다 하고 왔다 갔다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그 하는 게 이래갖고는 아니다.
예, 예,
내가 왜 이렇게 받느냐 싶어서 꼬박꼬박 내가 다 물었거든요.
예, 예,
뭐가 정상이 어떻고, 내 몸이 지금 이래 하면은 예를 들어서 나트륨이 얼마고, 인이 얼마고, 뭐 이런 거 다 꼬치꼬치 물으니까 나중에는 안 물어봐도 가르쳐 주더라고요.
예, 예,
예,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걸 가지고 하는데, 처음에는 조금 나아지고 조금 나아지지만 이제 나 어느 날 가니까 어, 정상 안에 범위 들어왔다 이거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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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상 수치로 돌아왔다.
예, 그
<laughs> 예.